이게 뭐야, 이름이? 전구 반지야?
이거 시크릿쥬쥬 반지인데 내가 사탕 다 먹어버렸어.
시크릿 쥬쥬 반지?
어, 그런데 내가 사탕 다 먹어버렸어요.
어디 불 봐봐.
돼지.
불 봐봐. 얘는. 오, 다시 켜봐. 가만 있어봐.
켜져버렸는데 이거 어떻게 켜냐면 어, 검은 거를 누르면 켜져.
켜봐. 어. 응. 어디 봐봐. 어, 어디, 어디, 어디.
혼자서 꺼지는데 검, 어, 검은 걸 누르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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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꺼지고 혼자서 꺼지네.
어디 봐봐, 가서 봐. 봐봐. 어디? 오. 음. 시크릿 쥬쥬 반지?
네.
어디서 샀어?
엄마가 사줬다 해다가 때.
회사 갈 때 사줬어?
이거 꺼져버렸어.
음. 언제 샀어?
이거 저번에 샀어.
음.
그리고 이렇게 하면 손에 비키나.
오케이. 얘는 봐봐. 봐봐. 윙크. 하트. 응. 응. 응, 응, 응. 음. 윙크. 응. 오케이. 이제 휴식. 아. 야, 흔들면 안 보이지?
보이잖아.
아니, 멈춰야 보이지. 어, 봐봐. 오. 오케이.
여기 무지개 색깔 있어서 혼자 어, 무지개 색깔 네모난 거 있어.
무지개? 음, 알았어.
불 꺼서 하면 엄청 엄청 눈부셔.
음, 다음에 해봐, 그러면. 알았지?
이거 고장난 것 같은데?
안 나? 고장 안 나?
어, 어.
끝. 어이.
<laughs>